어디 가요?
아, 또 오늘 중요한 사람을 만나러 가요. 와, 이거 좋다 이거. <laughs> 아, 나 실릴 때마다 좋네.
바닥에 쿠션이 있네.
어. 그분을 만나러 막탄으로 갑니다.
드디어 끝판왕이 왔구만.
그쵸? 발리끄랑니하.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대표님께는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 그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나이스.
그래서 저희 대표님은 저희보다 일찍 들어가시는데 원래 일정 보시느라고 있고 대표님도 올라와서 도우셔야죠 이제.
아, 아, 아.
아, 대표님도 올라오신다고요?
다 대표님께서 또 밥 한번 사셔야 되거든요. 네, 제 또, 네, 남의 돈으로 고기 한번 부려보겠습니다.
떨립니다.
그분이 왔다. 아, 이게, 아, 이게 광고 처음에 한번 받아서 라쉬반 팀이 오고 이제는 대표님까지 오셨다는 게, 아,
네. 너무 놀랍어요.
꽃다발이라도 걸어드려야 되는데, 아,
꽃다발을 준비 안 했는데.
그렇지.
제가, 저희가 진짜 정신이 너무 없었나 봐요. 생각을 너무 못했어가지고.
네. 아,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루카스.
아, 예. 아, 형님. <laughs>
귀여워.
삼촌 미남?
인사해야지.
큰 삼촌, 큰 삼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낯가리는데.
낯가리네, 자. 장우는?
아, 장원.
아, 장우 조, 조금 있다가 지금 눈 안에 가 있어가지고. 예, 예.
누나가 있고. 안녕하세요. 삼촌 잘 아는데. <laughs> 삼촌만 잘 아는구나.
아, 예. 혹시 커피라도 한 잔.
아, 커피 한잔 할까? 어디, 어디서 할까?
예, 예.
여기서? 예.
예, 예. 아, 아, 예.
실, 실물 영접을 다 하시네.
아. <laughs> 저희도 영상통화할 때 뵀어가지고.
그죠?
아, 여기가 카페테리아인가 보다.
아, 여기가
아.
완전히 어떻게 직접 보니까
어, 근데 이런 말씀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실물이
훨씬.
예, 완전 미남이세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성능, 성능 좋은 카메라 만들어야 되나? <laughs>
근데 오시는 길 혹시 피곤하시지는 않으셨어요?
아, 전혀, 전혀. 좀 쉬다가,
아,
아.
쉬다가,
안녕하세요.
음,
사업 구상도 좀 하다가.
아.
음,
사실은 우리 루카스 보러 왔어요.
아.
<laughs>
그때 말씀했잖아요.
네.
그 지진 난 거 보고 임 팀장님 빨리 토큰 나라고 걱정 진짜 되게 많이 하셨어요.
<laughs>
아,
그리고 또 빈지 아저씨 댁도 이제 다 돼간다니까.
집도 볼 겸 그냥 들어가자고.
그죠.
네네.
그날, 그날 난 바로 봤잖아요.
예, 예,
그 바로 올린 거, 어,
아.
예.
네네네.
어, 이상하구나.
예. 아,
<laughs> 그리고 또 한 번 더 나고 어제 그저께
<laughs>
네.
네, 맞아요.
여기 안 나죠?
계속 계속 네.
그저께 예, 여기
그저께 지진,
예, 예.
어우 이 정도 흔들리더라고.
흔들렸었어요?
와이 와이 흔들리더라고.
저희 그때
어.
그 저희 픽업 해주셨을
어.
예, 예,
때도
픽업하고
어, 그때 그때.
공항에서 예, 나올 때 그때도 사람들 밖에 막 나와 있었어요.
나서 지진이, 예.
저는 매일 보고 사니까
아.
아, 매일, 매일 보세요?
그래서 풀 보다가 보다가 끊었다가 보다가 끊었다가 <laughs>
예.
그래도 거의 다 오십니다.
그래도 올라오는 건 거의 다 보지. 어.
아,
거의 다 좋아요는 내가 열심히 누르고 있어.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뚝딱이 뭐 뭐라지? 통통 치는 차.
집
지푸니, 지푸니, 지푸니.
지프니, 지프니.
지푸니 타셨어요?
타셨어요?
예.
아, 그래서 이거 치는 걸 아시는구나.
아.
저희는, 저희는 안 타고
아, 이렇게 원래 세워달라고 하거나 뭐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예, 딱 툭툭 치면
어, 지프니 타고 올라갈까?
치면,
까지 못 올라갑니다. 아, 근데 별이 진짜 많아서
아, 여기는 별이 안 보이던데.
예, 산에는 별, 예, 되게 많습니다.
올라가면 지순이랑 빈다 아저씨도 엄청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대표님 올라오신다고 하니까.
네, 이번에는 그, 네, 라치만 팀장님, 과장님도 오시고 정말 더 높으신 분이 오신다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높진 않고요. <laughs> 키, 키 큰 사람들이 높잖아.
빅버스 온다.
<laughs>
<laughs>
네, 네, 대표님 오신다고 하니까 엄청 좋아하고 또 지순이도 막 진짜 계속 얘기하더라고요.
어, 우리 세우 씨는 뭐 화면이나 뭐 실물이나 똑같이 예쁘십니다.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자 모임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구독자 모임을 하나 만들까?
구독자 모임 하는 거예요.
내가 보니까 구독자를 또 찐팬들이 엄청 많더라고 보니까.
네.
아,
아, 감, 감사하게도.
저도 구독자인데
아, 아,
아,
<laughs> 찐팬들 해가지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추첨을 해가지고, 예?
예.
한 뭐 너무 많으면 그러니까 한 열 명 이내로 해가지고 세부
네.
아,
한번 갑시다 하면은
오!
어우, 대표님이 쏘시는 겁니까?
대표님이 다, 다 녹화되고 있습니다. <laughs>
그건 안 나오겠지. <laughs> 비행기 표도 엄청 싸요.
아,
아.
부산에서 오는 게 이게 얼마 끊었노?
저희가 이번에 그 뭐 딴 거 짐 때문에 추가하는 거 빼면 십몇만 원, 이십만 원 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어,
그래가지고 딱 한 열 명씩 오면은 위에서도 우리 여기 숙소 있으니까 이 숙소 자고
네. 예.
반대로 껴야 돼.
그쪽 위에도 한번 들어오고
위에도 자고 한 너무 오래 안 해도 한 삼 박 사 일 정도 하면은 뭐
여기 세부산대 보이지? 세부산대.
네.
네.
배도 한번 타고, 예.
아, 예. 과장님, 그때,
대표님 보내주신 모르.
아, 예. 인솔 해가지고,
인솔 해가지고 각자 오는 거지 뭐. <laughs> 집안 거의 다 지었고.
네.
아, 다?
아니, 그래도 한 달 정도 더 걸리신다.
아니지. 예, 한 이 주,
한 이 주?
이주.
이 주, 삼 주.
그 위에 힘들지 않으셨어요? 짓는데.
아, 저희 집은 좀 많이 힘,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어.
예, 예, 저희 집 짓는 거는.
유튜브 깜짝 놀랐어요. 여기다가 집을 짓고 있다고.
아, 다시, 다시는 안 하고 싶은.
예. 예, 예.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어려워야 뭐가 끝이 제일, 와, 뿌듯, 뿌듯하지 뭐.
예, 맞습니다.
<laughs> 다시 하라면 안 하겠는데.
어, 아, 그쵸, 그쵸. 다시 하라면 못 하겠는데.
어, 어. 좋네, 와서 보니까.
네.
아버님은 한국 계시고
아, 한국에, 예. 보통 겨울에, 예, 예.
들어오시고. 아버지 계실 때 모셔 와야 되는데
자주 오세요, 대표님.
안 계십니다.
쇼츠로 만들면 되겠네.
어떤 거?
자주 오세요. 이제 알겠습니다.
박제.
예. 그 뭐, 뭐 악마의 편지 그런 건가?
예.
<laughs>
아, 그러네. 아무 멘트를 다 넣어도 되겠다.
어, 왜?
알겠습니다 하신 거 앞에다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아, 그럼 다음 달에 오시는 거죠?
아! 어.
안 계십니다.
저희도 인연이 이렇게 될 줄 몰라서.
그러니까 인연이 다 있더라고 보니까.
아.
아, 뭐 아무 그냥 그래서 평소에 잘해야 되는 거라.
<laughs> 저희 어머니가 지금도 여성 속옷을 계속 기다리고 계세요.
<laughs> 어.
그래서 테스트 참여해도 되냐, 샘플도 상관없다.
아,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지금 조금만 기다리면 나온다 그랬더니 아 다 상관없으니까 샘플이라도 빨리 보내달라고.
어.
그럴 정도로.
오늘 오늘 이 오늘 내일 모레 마치고 바로 이제 중국 공장으로 가가지고 음, 마지막 이제 최종 점검하고 이제 생산 바로 들어갈 겁니다.
아, 네네. 아, 그래요?
어. 좀 미안한 말인데 초기에 만들 때는 이제 자, 자, 없이 시작하니까 일단 만들어 놓고 또 수정 보완 수정 보완 수정 보완한 게 한 오 년 했거든.
네네.
마지막까지 이제 오케이 된 게 한 이천십육 년부터 십오 년, 십육 년부터 이제 패턴이 안 바뀌어.
아,
그전에는 계속 뭐 일, 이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늘리고, 일 오 밀리미터 늘리고, 일 삼 밀리미터 줄이고, 예, 그 작업인 거야.
아, 예, 예, 예.
계속 팔아가면서. 어, 어.
시행착오를 계속
예, 그 사람들은 이제 뭐 고객들이 후기 달아주면 이거 뭐 이렇다, 뭐 구멍이 난다, 어쩐다, 뭐 이야기하면은 또 그거 보완해가지고 하고.
음, 음,
그 작업이 한 사, 오 년 걸리더라고. 근데 여성용은 이제 라쉬반이 그래도 이제 좀 된 브랜드인데, 그래 되면 안 된다.
네네네.
아, 아, 이제 완벽하게
아,
완벽하게 딱 나와.
만들어서 나와야 된다.
대충 할 수는 없고, 그죠?
아, 아. 누가 입어도, 어, 좋네. 어, 이런 기능이 있어? 뭐 이런 느낌. 예, 예, 예.
왜냐면 팬티가 솔직히 일반 입장에서는 다 거기서 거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처음에는 그 인터뷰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아버지가 그 표정이, 아, 무슨 팬티가 다 팬티, 저번 주에도 아버지가 팬티를 두 종류를 또, 예.
그러니까. 어. 좀 사시다 가더라고. 어, 어,
그러니까 뭐 팬티가 무슨 팬티지, 근데 한번 입어보셔라.
어.
근데 아버지도 그때 이제 많이 놀라시고, 더 좋았던 건 이제 저희가 영상 올리고서 댓글에 이미 라쉬반을 이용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저도 한 십 년째 라쉬반만 이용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거 보고서 더 기분이 좋았죠.
음.
아버님이 핵심, 별주부님이 야, 이거는 처음에 이제 아버님 나오고
네.
예.
엄마 나오고 야, 너 한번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아.
빨리 들어가.
<laughs> 빨리 들어가라.
와.
<laughs>
진정성이 통한.
어.
그래서 필리핀 지사를 하나 내드려야 되나.
아.
<laughs>
대표님 약속 지키셔야 됩니다.
자리 알아보고 있겠습니다.
<laughs> 진짜 약속 지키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 찍은 만큼 또 그만큼 시간을 봐야 또 편집할 거 아니야.
예.
그쵸, 그쵸, 그쵸.
예산일이 아닙니다.
이게 또 영- 영혼이 안 당기면 안 되네. <laughs> 한번 망하고, 한번 망하고, 그래가지고 뒤에 다시 이제 드로즈를 개발한 거지, 드로즈를.
어.
음.
드로즈 말도 우리가 이제 만들었으니까.
어, 드로즈란 단어도 대표님께서 만드셨어요.
어, 진짜요?
그 단어 자체가 네, 대표님이 하신
단어 자체가 대표님께서 직접 만드신 단어.
외국인은 이제 드로즈란 말 안 쓰잖아.
그럼 brief,
한국, 한국에서.
한국만 쓰는 거야.
예, 예,
brief를 하잖아요.
아.
박서 brief를 하잖아요.
박서 brief 이렇게 하잖아요, 외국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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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한국은 드로즈라고.
언더웨어 이런데 한국에 드로즈 하는 건 대표님께서 만드신 단어.
드로즈라고 부르잖아요, 다들.
드로즈의 아버지네요.
오.
네.
그렇지.
네, 드버지.
<laughs>
아, 진짜요?
네, 진짜로.
이게 만들어가지고 하면 이거는 이게 일단 팬티의 역사를 바꿀 수 있다.
어, 라쉬반보다 더 충격적이네요.
역사,
<laughs> 저도 듣고
진짜 드로즈를 라쉬반에서 만든.
네. 그거는
저도 처음 들었을 때가 에이, 거짓말하죠 대표님 무슨 저게 있냐고. 아, 그런 게 어딨네.
근데 상표권은 안 돼, 안 되니까 이제 다, 다 쓸 수 있는
다 같이 쓰네.
이름을 네.
거지. 예. 내가 상표했으면 다 안 쓰지겠지.
아.
예, 예,
상표했으면 못 썼겠죠.
못 쓰는 거예요.
예, 예.
그냥 안 내시고 그냥
그냥 이름을 들어주라 합시다.
어,
공장 가서 이 만들면서 이거 들, 들어줍니다. <laughs> 어.
어, 아.
그렇게 해서 이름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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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이제 지금 이제 다 이제 일반
퍼지다가 이제는 좀 하나의 명사가 됐.
다 드로즈라고.
명사 돼버리지. 예, 예. 아까 아버지도 그러잖아. 야, 불편하더라, 그것도.
예. 예.
뭐 하시니까.
예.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드로즈 팬티거든요.
그러니까.
장모님이 사주셨는데 한 번도 안 입을 정도로 제가 진짜 싫어하는, 예.
어, 네. 원래 왈라반쭈였어요.
<laughs>
<laughs> 발라반주.
아.
우리, 우리 아까 뭐 엠버서더랬나?
아, 예.
<laughs> 보다는 이제 가-, 같은 한 운명체를 탄 거지 뭐.
네.
어?
예.
운명체가 된 거지.
네.
<laughs>
대표님, 근데 ambassador 되면 월급 주셔야 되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올라가면 내가 운세를 한번 봐줄 거예요.
운세요?
사주팔자.
아.
사주팔자 보면은 이게 오행이 오행. 알겠습니다. 세 번째죠.
네, 세 번째.
예, 세 번째.
와, 술 취했다.
와. 지금 내일 있을 거의 그 잔치?
거기.
예, 잔치에 필요한 거 사려고 지금 대표님이랑 다 같이 이제 메트로에 왔습니다.
네네. 네.
<laughs> 세아는 원래 다 소박하게 골라요.
오, 그래요?
아, 아닌가? <laughs>
아닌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포르쉐 벗는 날이다, 오늘. 이거
아, 세아가 한국에서 자전거 타봤구나.
어떻게 된 거야?
어, 모르겠어요. 내가 원래 아니 그러니까 대표님이 애들 장난감 너무 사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또 왔는데 내가 그랬거든.
응. 어. 응.
세아는 원래 소박한 거 좋아한다. 그런데 갑자기 저 자전거를. <laughs>
예, 썰기 불편하신가요?
이거요? 아니요, 다 똑같아요.
아니, 아까 아무 불편하실 것 같아요.
아, 근데 고기가 맛있는 부위가 더 날 것 같은데 여기가 더 맛있을 것 같아.
떨어지는 게 좋은 건가?
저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떨어지는 게 좋은 거예요?
아, <laughs> 근데 어차피 이- 저 고기를 녹인 게 아마 이 고기일 거라서
아, 그거야 되나?
하면 되지 않을까?
제육?
어, 제육.
레촌 한 마리가 있으니까
일 킬로그램 하면 십 인분, 사십 인분 정도.
와.
레촌도 있으니까 아마 남을 것 같습니다.
어, 충분하네.
<laughs>
밟아도 돼요.
예, 예.
장우야.
안녕하세요.
Hello.
장우야, 가자.
안 돼.
뭐, 뭐, 뭐라고 하는 거예요?
장우야, 도착했어. 가자. 장구 내 장구.
안 거네.
<laughs> 아, 귀여워. 아.
어, 여기구나. 어허. 이거 언제 일어났노? 휴대폰에서만 보는 그 집이 그 집이네. 이 집이네.
빈집 쌀 집들이 선물 느낌으로 일단 쌀이 주식이라고 하시니까 일단은 사라고 하셔가지고.
아. 네네.
어, 한국 이십오 킬로미터네요.
네네.
생각하면 먹으면
오! 잠시만요.
여기 살짝 고장나서. 안 열려!
아니, 아까 방금 했는데?
고장.